자, 오늘은 경상남도 산청군 단성면 방목리에 자리하고 있는 농가 관련 시설, 그러니까 창고하고요, 약 구백여 평의 토지 해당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물건이고요. 현재 진행인데 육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져 있고, 어, 여기는 전원주택 부지나 뭐 캠핑 야영장 그런 용도로 활용하기가 괜찮은 땅이거든요. 한번 좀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물건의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고요. 아래쪽이 진주, 여기가 함양이죠. 함양. 함양 아래는 산청이 있고, 자, 진주에서 남해 고속도로를 타고 가다가 단성 아이씨를 지나 산청 가기 전에 여기 이쪽에 자리하고 있는 곳이 단성 방목리 쪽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clears throat> 전원주택 부지로, 별장 부지로 굉장히 많이 찾는 곳입니다. 왜 그런가 하니 이쪽이 이제 이쪽을 바라보는, 남강을 바라보는 동쪽 view가 상당히 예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온통 전원주택, 뭐 혹은 택지, 별장 그런 것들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지날 때마다 보고 일반 매매 물건을 거래하기 위해서도 몇 번을 가봤는데 상당히 예뻐요. 동쪽으로 이렇게 쭉 내려다보면서 아래쪽에 남강이 살짝 보이는 그 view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은 해당 물건이 여기인데 군데군데 이게 전부 다 전원주택 별장 이런 거거든요. 뭐 일부 펜션도 있지만 거의 뭐 별장 전원주택 그런 용도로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물건도 지금 농가 관련 시설 해가지고 창고하고 땅이 나와 있는데, 어, 요걸 활용해서 전원주택 부지나 뭐 펜션이나 뭐 창고하고 사무실이 있다 보니까 요 땅에 한 구백 평 가까이 되거든요. 조금 더 매입을 해서 뭐 캠핑장, 야영장 사이트나 그런 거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저는 들었습니다. 자, 그렇게 한번 염두를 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요쪽 view입니다. 요쪽 view. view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보시면 전부 다 이렇게 전원주택 별장들이 있죠. 자, 오늘 물건은 요렇게 생겼어요. 땅이. 자, 여기 지금 위성상에는 없는데 여기 창고가 두 동이 있는데 합해서 칠십오 평, 약 팔십 평 정도 신축 창고하고 사무실하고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아래쪽에도 토지 면적이 상당히 넓게 자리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 자, 잡종지가 삼백 평 정도 되고요. 과수원이 사백 평, 나머지는 임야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뭐 건축하기 좋은, 경사도 그렇게 심하지 않은 그런 이제 땅이 되어 있고요. 뒤에는 도로, 이 차선 도로가 쭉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수관로가 여기까지 와 있는 것 같은데, 오수관로가 있다면 뭐 상업시설로도 가능하니까요. 한번 지자체 물어보시고 활용 여부를 좀 더 고려해 보셔도 좋습니다. 일단은 제가 판단할 때는 현재 창고 용도를 활용한 뭐 사업을 하실 분들이나 펜션, 뭐 전원주택 별장 부지로 찾으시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실제 여기 단성면 쪽에 방목리 쪽에 땅을 저희가 중개 거래로 하러 가봤는데 가격대가 그래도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농지 기준으로 해서 사십만 원대 그렇게 제시를 하더라고요. 실제 거래 이력도 보니까 삼십만 원 중반, 사십만 원 중후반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일단 땅 모양은 요렇게 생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홈파인 거 있죠? 요런 형태로 생겼습니다. 자, road view로 한번 볼게요. road view로 보시게 되면 여기 창고 보이시죠? 창고. 요 창고를 기점으로 그 아래쪽에 쭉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진입로 있고요. 보시면은 요쪽으로 내려다보는 전망인데 멀리 강이 살짝 보일락 말락 그래요. 여기는 위치가 살짝 아쉬운데 그래도 탁 트인 동쪽의 view를 내려다보는 전망이라서 어, 펜션이나 그런 부지로 괜찮아요. 어, 별장도 괜찮고 전원주택 부지로도 괜찮고, 여기 두 동의 창고 포함해서 나와 있는 물건입니다. 여기 땅 조금 각도를 바꿔가면서 좀 담아봅니다. 자, 여기 땅이죠. 여기 땅, 여기 땅. 자, 여기입니다. 자, 요쪽으로 내려다보는 어, view. 그리고 주변에는 다 이렇게 잘 꾸며진 별장, 펜션, 전원주택들이 많이 산재를 하고 있는 동쪽으로 내려다보는 그런 view의 토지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경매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공 타경 팔천구백칠십사 번이고요. 산청군 단성면 방목리 구백이십 외 네 필지입니다. 보시면은 여기 여러 필지가 있죠. 구백이십팔 다시 이십이, 이십 다시 이, 구백이십팔 다시 이십일, 구백이십팔 다시 사십육. 잡종지가 삼백 평, 과수원 사백 평, 나머지 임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 일 차, 이 차, 삼 차에서 삼 차 최저가 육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져 있네요. 예, 그렇고 내부는, 내부는 요렇게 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 사무실 용도, 뭐 화장실하고 방도 별도로 있거든요. 그래서 뭐 쓰임이 좀 다양하다, 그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계획관리지역으로 돼 있죠. 계획관리지역으로. 그래서 뭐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하겠고요. 창고, 화장실, 사무소도 별도로 있습니다. 준공이 십팔 년 십이월입니다. 얼마 안 됐죠. 그러니까 지어놓고 사업도 제대로 못 펼쳐보고 이렇게 경매로 나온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임차 내역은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경매지상의 건물과 토지 등기부상의 권리 하자도 없는 것으로 나오고요. 자, 특별히 뭐 문제될 거는 없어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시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해당 매각 물건이거든요. 여기 옆에 보면은 작년 팔월에 평당 삼십에 거래됐고요. 여기는 삼십육만 원, 올해 오월이네요. 올해 오월 거래된 이력도 있습니다. 삼십육만 원. 자, 조금 더 가보면 여기 오십만 원에 거래된 이력도 있죠. 저희가 작년인가요? 작년 초인지 재작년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저희가 중개 거래를 할 때 사십오만 원에 내놓으시더라고요. 인근에. 그래서 가치는 충분히 가격대가 뭐 삼십만 원 중후반대로 보셔도 보수적으로 잡아도 시세는 그 이상 된다. 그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자, 그렇게 따져봤을 때 자, 해당 매각 물건이 이억 오천팔백까지 떨어져 있는데 이 토지 가액만 환산을 해본다면 여기 잡종지도 많이 있는데요. 어, 실제로 한 사십 정도 이제 시세를 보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좀 보수적으로 삼십오만 원으로 계산을 좀 해볼게요. 자, 그렇게 해서 팔백십구 평을 계산해 보니까 이억 팔천육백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삼 차 최저가보다 땅값만 해도 이것 이상은 충분히 된다. 그렇게 이제 보여진다는 거죠. 건물은 약 일억 정도 이제 감정이 됐는데 신축이고 내부도 뭐 깨끗하고요. 사무실도 있고 화장실, 그 외 기타 제반 시설이 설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정도는 한다고 판단이 돼요. 그러니까 시세보다 싼 거죠, 그죠? 뭐 감정이 사억인데 감정이 시세를 크게 어긋나 보이진 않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관리사무소하고 여기 뭐 개수대라고 할까요? 공용 화장실 놓고 여기 사이트, 캠핑장 사이트를 놓고 여기 땅까지 조금 추가로 매입해서 그런 용도로 활용하면 어떨까? 뭐 그런 생각 한번 해봤습니다. 아, 별장 부지, 전원주택 부지, 뭐 펜션 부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해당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 물건이 실제 저희는 뭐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촬영을 안 간 이유가 경매 신청 채권자의 채권액이 얼마 안 돼요. 그래서 이게 뭐 취하될 줄 알았는데 계속 나오네요. 삼 차까지. 물론 근저당권은 뭐 선순위 근저당권은 있지만 전체적인 채무는 많지만 경매 신청 채권자의 이제 당장 해결해야 될 금액이 얼마 안 돼서 뭐 그냥 보고 있었는데 계속 나옵니다. 아마 진행이 될 가능성도 있겠네요. 그래서 그런 걸 고려하지 마시고 현장 둘러보시고 괜찮으면 응찰 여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본적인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바로 현장 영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경상남도 산청군 단성면 방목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어, 농가 관련 시설이랑 토지 되겠습니다. 네, 주변 환경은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위에 이렇게 뭐 조용하게 전원주택으로 이렇게 짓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밑에 보여지는 요 농가 관련 시설과 토지 되겠습니다. 네, 여기가 뭐 정면으로 바라봤을 때 오른쪽 경계면인 것 같습니다. 총평수가 팔백십구 평인데 이게 필지가 오 필지입니다. 어, 임야, 과수원, 대지, 잡종지가 혼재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의 연 면적은 구십육 평 정도 되고, 철, 뭐 이게 어, 이천십팔 년도에 준공이 돼서 뭐 깨끗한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이 다 잠겨 있.
요 위에가 아마 대지로 되어 있고 밑에는 뭐 잡종지 또는 뭐 지목이 여러 가지로 이렇게 혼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밑에 저 밑에까지 해당 물건지입니다. 네. 네, 정확한 경계면은 드론 촬영본을 한 번 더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수풀이 많이 자라서 경계면이 명확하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이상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